우리는 어디를 목적지로 정하고 달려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가는 궁극적 목적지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는 그날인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그날을 바라보며 소망하며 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하는 여행은 예수님과 함께 가겠습니다 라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나에게 어떤 유익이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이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신앙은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주님이 이끄시는 삶은 생명의 삶 아닙니까? 그러기에 우리 안에는 그 앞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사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